안녕하세요.
안무게 단군 할아버지 계시지 않나요?
안무 짠 커리어를 봐봐요. 우리 무슨 안무를 짜는지 봐봐요, 이게.
백수 안무, 카이 선생님. 그러니까 이런 수식어로 불릴 때가 되게 많았어요.
자, 세븐틴의 안무의 아버지라고 불린 원밀리언의 최영준 씨.
세븐틴의 데뷔부터 한 서너 곡 정도 빼고 다
미쳤어요, 그 사람들.
좀 자신 있는 것 같은데요.
딱 1년 전에 99명 해본 적 있고요. <laughs>
저는 101명까지 해봐가지고 뭐 이런 다인원 퍼포먼스가 저한테 약간 좀 일반적인 일이어가지고.
큰 산이 두 개가 있잖아요. 백구영, 최영준 이렇게 있으니까.
와, 마마 베스트 안무가상.
와, 30년 차.
안무가 보면 국무총리 표창.
야.
케이팝 쪽에 약간 흰수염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맞아.
K-팝 안무 씬의 거장 리더 백구영 그리고 부리더 최영준 두 분의 점수만이 남은 상태입니다.
거장이라고 붙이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
거장! 거장!
아버지!
아빠 힘내세요. 아빠. 솔직히 나는 너네 진짜 어디 내보내도 나는 너네 자신 있어, 진짜.
스맨파 전체 출연진 중에서 댄싱으로는 유메키가 1등이다.
우리 맥키는 월클이다.
하던 대로. 우리 애들 얼마나 잘하는지. 아, 역시
우리 맥키는 월클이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미들 one 계급의 메인 댄서는요,
제발.
원밀리언의 니노 유메키입니다. 원밀리언의 니노 유메키입니다. 키입니다.
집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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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야? 가자, 몇 개야?
두 크루의 승패를 공개합니다.
총점 1080점으로 원밀리언이 승리를 가져가며 조회수 143만 5,187회.
그런 소리 하지도 마세요.
우리 이기려고 춤추니? 일로 와 임마.
너무 잘했어 우리. 너무 잘했어.
그동안 힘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연습하면서 보냈던 그런 좋은 시간만 가지고 가자고.
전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아, 우리 너무 재밌게 배틀.
후회 없어요. 오늘이 제일 재밌었어요.
우리 되게 즐겁겠어.
사랑합니다.
재밌었지? 아, 그럼 됐어. I love you.
자, 여러분 이제 저희 처음부터 마킹 해볼 건데요. 3, 4. 네, 인트로 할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시체탑을 쌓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으면 돼. 오, 진짜 시체 같아. 좋았어, 좋았어. 고생했어요, 여러분. 몇 명 더 붙이면 될 것 같아.
이거를 바꿨으면 좋겠는데 친구가 천장을 보지 말고 엎드리고 시체를 밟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긴 하다. 있잖아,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우리가 시체에서 나올 거면 걷어내면서 약간 뚫고 나오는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팜, 팜, 팜 하고 뭔가 맥키를 데리고 나갈까? 아니요. 그냥 갈라질게.
아니, 이럴 거면 뭐 디렉터를 주지 말던가.
지금은 솔직히 난 기분이 너무 나빠. 하나 하고 막 진짜 하나 하고 계속 내가 이런 생각이야. 나는 계속 하면 이렇게 지치더라고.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의도는 아니고. 영준이 형 입장에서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는, 저 같아도 나빴을 거고. 근데 이제 제가 영준이 형이 기분 나쁠 것 같으니까 무작정 좋아요 하고 넘어갈 수는 없는 부분. 그 정도로 이제 이 퍼포먼스를 잘하고 싶었고 잘 준비하고 싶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과 팀을 이루고 하다 보면 뭐 부딪힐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서로 너무 달라서 그래요. 나빠서가 아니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정말 또 평소에 존경하는 것도 알 거예요. 평소에 존경 진짜 많이 하고 또 형이 저기 속이 넓으니까 좀 참으세요. <laughs>
쌤쌤! 쌤쌤! 혹시 여기 뭐
주장 가자.
엑소의 아버지! 엑소의 아버지!
배틀 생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준이 형은 지금 주머니에 손 넣고 계세요, 지금. 이미 화나셨어요, 지금.
각오 한마디를.
같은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이 존재할 순 없죠.
네.
언제부터 하늘에 태양이 두 개 있었죠? 태양은 하나다. 이 진리를 오늘 증명하겠습니다.
팀끼리 싸우지 마!
아니, 더 싸워라!
그래, 싸워!
배틀을 마치고 오신 K-팝의 거장 최영준 씨를 모셨습니다.
형 오늘 엄청 이기고 싶어 하시던데 이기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뭐 집안 싸움이라 뭐 네.
맞아요.
칼로 물베기죠. 뭐 이겨서 굳이 이겨서 뭐 합니까?
저는
오늘 한 태양을 지게 만들겠습니다.
아까 근데 이기셔서 좋죠. 좋죠, 솔직히 좋죠.
막 이기려고 솔직히 좋아.
Man, walk talking like a boss, I just lift a hand. 3 million cash, call me Rain Man. Money like a shower, that's my rain dance. And we all in black, like it's gangland. Say the wrong words, you be hangman. Why me stick to your bitch like a spray tan.
째죠. 어떻게 백구영 씨가 한번, 백구영 씨 버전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기분이 째져. 기분이 째져.
잘 살린다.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
네. 자 지금.
It puts me in the mood.
좋아 좋아. 이제 누이가 나 찍어. 나 찍어봐.
카메라 보지 말고.
죄송합니다.
이제는 들을 수 있다. 원밀리언의 백구영 씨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저는 구영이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야, 목소리 깔지 마. 목소리 깔지 마.
아, 목소리 깔지 마에 기립박수가 나왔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목소리를 까는 거야?
백구영 씨 많이 답답하실 것 같은데.
아...
뭐야, 라볶이를 그렇게 먹어요?
응? 나 원래 밥 이렇게 먹어. 오빠는 아니야, 나 진짜 이렇게 먹어.
너가 나타났어. 도망쳐. 브이로그 못 사. 릴리로그.
방에 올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요. 제발 좀 그만해라는 표정인데. 제발 좀 그만해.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그놈의 카메라, 그놈의 카메라 진짜. 진짜.
치킨 먹을 거지? 아, 저 밥 안 먹어?
어, 뭐야?
양말 하나 받았고.
모든 게 다 컨텐츠. 인정합니다. 이거 인정할게요. 이건 정말 몰랐어요.
웃는데 막 이러고 찍으면서 들어오지 마 진짜.
저를 태워다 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혼밥도 못하는 애가 혼밥한다고 해가지고 신경 쓰여서 같이 먹으러 가고 있어요.
네, 아, 배가 고파가지고.
얘 혼밥 못하거든요. 무슨 애도 아니고 혼밥을 못해.
형, 혼밥 못하는 사람 많아요.
배가 들고픈 거지. <laughs> 배 진짜 고프면 간다.
혼밥 저 집에서는 할 수 있어요.
집에서 못합니까? 저희는 콘서트 끝나고 지금 구영이가 소고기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얘 혼밥도 못하잖아요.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소고기는 구영이가 사기로 했어요.
영준이 형이 너무 졸리다고 <laughs> 집에 가고 싶다고 하는 거를 제가 붙잡아서 나 혼자 못 먹는다. 혼자 고깃집은 죽어도 못 간다.
아, 무슨 애야? 애도 아니고 왜
혼자 고깃집으로 어떻게 와요, 형?
배가 들고픈 거야, 그게. 배가 들고픈 거야.
같이 하는 이 댄서분들이 너무 대단한 분들이라서 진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일단.
와, 저도 완전 똑같아요.
그냥 네.
내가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저도 배움.
제가 먼저 했습니다.
나는 이거 처음 녹화 때부터 나 얘기했어.
아닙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먼저 했으니까.
프라임킹즈 많이 사랑해달라는
우리 팀을 홍보하기 위한 빌드업이었다. 마지막 화의 주인공은 우리 거다.
네. 아니, 우리도 저런 거 준비할 걸 그랬어.
에?
저런 거 준비할 걸. 몸에라도 쏘을 걸. 통계 안무 연습 영상이 있다면?
형 그때 바지 벗고 연습했을 때 안 찍었나?
애들은 다 웃통 벗고 연습하는데 저는 제 몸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웃통은 못 벗고 전 바지를. 그거 어떻게 본 거야? 그래야 재밌는 게 제대로 나오지.
아, 핸드폰을요?
핸드폰을 맡겨버려야 돼.
진짜로?
비번 해제하고 한번 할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뭐 형 네이버 메인 나오셔도 괜찮으시겠어요?
기강을 많이 잡는 크루랑 댄서가 있잖아요.
원밀은 안 빡세요, 형?
우리? 네. 기강? 이 형 봐봐.
거의 수평에 가까워.
저스트 저크보다 원밀리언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쌤, 이렇게 잘생긴 애들은 그냥 대충 하셔도 돼요. 그냥 대충 해도 얘는 그냥 무대에서 그냥 괜찮아요. 저 빨리 봐주세요. 저 지금 무대 올라가야 되는데.
이 형 나가라고 좀 해줘.
제가 구영이한테 열등감이 있어서.
멋있었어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멋있었어요.
아니 미안해 구영아. 아, 나 너무 헤맸네.
잘했어, 잘했어. 멘탈 케어 해야죠, 멘탈 케어. 하던 거 하던 거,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냉정하게 카피 구간만 두고 봤을 때 누가 실수가 더 많았냐 하면 우리가 더 실수가 많았어. 비디오 본 순간부터 인정했어, 솔직히. 욕심이 컸던 것 같아, 그냥.
구영이가 제 울분을 대신해서 울어준 것 같아요. 괜찮아?
네. 사랑합니다.
아, 진짜 너 우는데 나도 눈물 엄청 참았어.
이번에 그냥 제가 욕심 많았던 거예요.
아니야, 나도 같은 마음이었어, 사실. 내가 짰어도 내가 진행했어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거야.